지금이 6시 40분이고요. 프로틴 음료는 이따가 집에 돌아와서 먹고 집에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있는 플라자에 운동하러 갑니다. 엄청 작은 짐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한 두 명밖에 안 와요. 저랑 포함해서. 새로 생긴 데에서 나중에는 좀 많아질 수는 있지만 작아가지고 몇 명을 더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다시 집에 가보겠습니다. 운동하고 프로틴 쉐이크 먹으면 좀 근육이, 제가 좀 근육이 많이 발달한 편인 것 같아서 팔이 엄청 두꺼운데 그거를 좀 toning하려고 또 노력하려고 그러거든요. 이번 다이어트를 계기로. 그래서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근데 밑에 아무것도 안 묻었어요. 이렇게 말했다. 일단 집에서 일하는 날이라서 좀 여유로워서 오늘부터 일반식을 시작할지 그게 좀 고민이거든요. 모카 모카 보자. 결국은 솥밥을 해먹겠다는 의지. <laughs> 네, 현미고요. 그리고 잡곡밥 30만 원. 잡곡은 80g 넣었다. 이렇게 먹어도 괜찮아요. 일단 비주얼은 정말 요리도 하기 전에 좀 괜찮아 보이는 것 같긴 하네요. 여기다가 한 200g 정도 물을 붓고 좀 불리겠습니다.
지금 5시 15분이고요. 일단은 저녁 스무디를 뭐 먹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이게 정말 궁금했어요. 반맛. 꼬박꼬박에서 옥수수지? 좀 옥수수 맛 나는 게 있는 걸 봤는데 그거는 지금 sold out 돼가지고 주문을 못했거든요. 다른 거는 먹어봤는데 이거는 좀 새로운 거라서 밥맛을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익숙한 냄새가 나긴 하는데 좀 콘프레이크 냄새? Like Frosted Flakes? 켈로그 프로스트 플레이크인가? 한국어로는 모르겠는데 그 달달구리한 콘 시리얼 있거든요. 이게 선까지 넣으라고 써있는데 이게 선까지 넣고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라고 써있는데 이게 선인지 아니면 선 같은 라인이 없어가지고 헷갈리네요. 그리고 꼭 섞는 법을 알려주셨으면 고맙겠고요. 일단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꼬박꼬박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에 조리퐁 같은 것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 퐁티. 근데 뭔가 씹는 느낌이 있어서 맛있어요.
했는데 아니다. 그것도 먹다 말았지.
Upstairs. Look upstairs. 여보세요, 목사님 올라가세요. 천천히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Upstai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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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4일차인데 어제부터 일반식을 시작해가지고 5일차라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오늘도 프로바이오틱 먹어보겠습니다.
No.
She's looking for a place to poop. 응?
Mm. Why is Patrick so needlessly
오늘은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으니까 조금 적게 나오는 거를 오늘 먹을게요. 근데 유튜버 보면, 다른 유튜버들 보면 이게 좀 맛이 별로 없다고 들은 것 같아요. 단백이. 그런데 왠지 탄수화물도 별로 없어서 그럴 것 같긴 해요. 음? 괜찮은데? 이게 정말 맛있어요. 근데 대부분 오트밀크 마실 수도? 근데 원래 이거 회사 갈 때 <laughs> 간편하라고 산 건데 그냥 집에서 먹는 게 리뷰하기 간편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게 되네요. 부끄러운 게 마지막 펠로톤을 키웠을 때가 2021년이더라고요. <laughs> 10월 2021년. 그러니까 딱 3년 만에 켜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다이어트를 계기로 좀 다양한 운동을 하기 위해서 펠로톤을 켜봅니다. 지금 로그인하는 중인데 업데이트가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네. <laughs> 오늘은 할 수 있을지. 오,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 예전보다? 일단 이거는 예전에 했으니까 skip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workout 이렇게 됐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30-minute intervals, arms and ride, arms ride. 좀 근력 운동을 같이 하려고 한번 해보려 합니다.
Das Kinn geht auf die Brust und wir rollen den Kopf noch 10, 20 Sekunden von Seite
지금 7시 5분이고요. 어제 펠로톤 한 다음에 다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늘 추웠던 거 조금 후회했거든요. 그런데 일단 일어나졌으니까 모카, 왜? Take you out. 나가서요? 일단 이거 마시고 모카 산책 잠깐 왔다가 가겠습니다. 일단은 공복 몸무게를 아침에 못 재가지고 지금 먼저 보고 많이 안 내려갔을 것 같은데 오히려 아니다, 어제랑 똑같네요. 141. 지금 운동 끝나고 돌아왔고요. 오늘 조금 기분 좋은 이유가 어제 배달한 새로운 프로틴 쉐이크가 왔거든요. 근데 쿠앤크 맛이에요. 조금 당이 높지만 탄수화물이 높지만 섬유질도 조금 있고요. 7g? 그리고 이제는 이거는 물이랑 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완전 bubbling. <laughs> 엄청 강렬하게 쉐이크했더니. 뭔가 프로틴 쉐이크 그 특유의 맛에다가 쿠키앤크림 맛이 나는 거. 오카. 또이 또이 또이. 내일 그루밍인데 <laughs> 예전에 친구가 그릭 요거트 만드는 걸 선물로 줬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그릭 요거트가 많이 안 만들게 돼가지고 계속 그냥 이 서랍 안에 그냥 쟁여두고 있었어요. 근데 오늘 이게 좀 그릭 요거트긴 하지만 유청도 많고 좀 생각보다 꾸덕하지가 않아서 좀 더 꾸덕하게 먹으려고 여기다가 덜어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왠지 이걸로 누르는 것 같거든요. 안 해봐가지고 이게 누른 건 아니겠지. 이 위에다가 했습니다.
뭔가 이상한데? 이쪽 뚜껑에도 이렇게 넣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왠지 반대쪽으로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뚜껑을 뚝뚝뚝 떨어지는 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다 저녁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So we've got some hot stone bowl stickiness going on the bottom. Okay, that's good. Okay. 1시 반쯤 됐고요. 좀 출출해가지고 오늘은 간식으로 다른 스무디를 먹어보려 해요. 너무 얼음을 많이 넣어요. 지금 좀 낮잠 자고 일어나서 낮잠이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7시 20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얼마나 빠졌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빠졌어요. 아침보다는. 일단 한번 상태를 보려고 열어봅니다. 오, 오, 완전 꾸덕해진 것 같아요. 딱 봐도. 한번 rubber spatula로 뒤져보겠습니다. 오, 오, 완전 두부 같은? 오, 근데 완전히 줄어들었어요. 아침보다. 아니 근데 정말 장난 아니고 너무 꾸덕해가지고 어머머머. 완전히 그냥 크림치즈 같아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뭔가 약간 비주얼은 그렇게 그닥 좋지는 않은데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정말 뭔가 같이 먹어야지 이거만 먹으면 좀 시큼하고 완전히 크림치즈 같아요. 안 떨어져. 꾸덕한 게 좋은데 뭔가 엄청 조금 뻑뻑한 느낌? 요거트를 씹어 먹고 있어요, 정말. 오늘도 어김없이 산책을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이제는 자려고 누웠는데 항상 이렇게 얘기하고 유튜브를 한 1시간 더 보고 자거든요, 침대에서. 근데 일단은 5일이 끝나고 생각보다 살이 많이 안 빠져가지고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는데 혹시 귀리 우유를 protein이랑 같이 마셔서 그런가 해가지고 오늘 아몬드 브리즈를 따로 샀거든요. 그래서 한번 계속 그걸로 먹어보고 오리지널 아몬드 밀크, oat milk는 나중에 다이어트 끝나고 마시겠습니다. 유통기간이 좀 기니까 아니면 남편한테 마시라고 하고. 어? 잠시만요. <laughs> 130대로 내려왔네요, 오늘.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 6.
I don't know.
어?
Let's ask Siri.
What's over there?
And yeah, let's just see what we can do a Disney manga soccer.
모카, 모카, Mickey, Mickey, look, look at me, look at mommy, look at mommy. 모카, 모카, 모카. 일단 저기가 그루밍이고요. 여기가 짐이거든요. <laughs> 엄청 가까워요. 그래서 저쪽으로 보면 저쪽 뒤쪽이 모카 병원이긴 한데 뭔가 하나에 다 있어서 정말 간편해요. 여기가 바로 집 앞이고 그래가지고. 작은 거라서 완전히 잘 익어서 조금은 잘 빼지기는 하네요.
연어사리 가져왔고요. 뭐 있는 건지 잠깐만 이렇게 넣어놓고 이렇게 생겼고요. 다 mash해서 조금 레몬만 조금 추가해서 고소하더라고, 엄마가 쓰는 protein, raw protein. 근데 이거는 정말 너무 비싸. <laughs> Protein shake가 아니 다 이거랑 이거랑 다 protein shake가 나한테는 좀 비싸.
어떤 거? 응, 맞아.
매일 해야 되니까.
미국 사람 똑같이 이거야, 그리고.
그건 그렇지만.
엄마한테 관장이 이건가? 근데 이거 왔는데 쎄 이거밖에 안 들어있는 거야.